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어디로 왔는지 아세요? 여기가 ANDONG에 위치한 경북도청입니다. 여기에 제가 온 이유가 있는데 뒤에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그냥 조각이나 그냥 전시물이 아니에요. 이게 또 작가님의 작품이에요. 오늘 저 대신 이 작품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실 분이 계세요. 큐레이터 분을 모셨는데, 여기 오셨다.
아, 예, 예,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여기 뒤에 보시는 이 작품, 제가 봤을 때는 저 끝에 종이 비행기가 달려 있어요.
예, 예, 예. 비행기, 예.
네.
대구에 공항이 있어요. 군공항입니다.
네.
우리나라 군공항이 세 군데는 도심에 있어서 옮겨야 된다.
네.
이래서 군공항 이전 특별법이 만들어졌어요.
네, 네, 네. 아, 네.
그 공항이 대구공항, 광주공항, 수원공항입니다.
네. 아.
특별법까지 만들어서 이전해라. 지원해 주겠다. 그런데 받을 지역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군공항은 시끄럽잖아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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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광주도 무안으로 가려고 하는데 무안에서 한사고 반대하고, 그 다음에 수원공항은 화성으로 가려고 하는데 화성에서 반대해서 못 가는 거예요.
네, 네, 네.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우리는 두 군데가 신청이 됐어요.
음, 음, 음. 음, 음,
군위에 있는 우보 지역과 또 의성의 비안, 또 군위의 소보, 이 공동지역, 이 두 군데는 어느 지역에 하느냐 투표를 했는데 공동지역으로 확정이 되었어요.
음. 네.
이 공항의 중요성을 우리 국민들한테 알리고 특히 우리 경상북도 대구 시민들 알리기 위해서 조형물을 만들게 되었어요.
음, 음. 네. 아, 예.
제가 이런 조형물을 하나 했으면 좋겠다 이러니까 훌륭한 작가분이 고심 끝에 정말 연구를 많이 하셔가지고 활주로를 만들어 온 거예요.
네, 네. 네. 네.
저 세계로 날아가는 모습이에요.
저 끝에 달린 비행기가 종이 비행기라서, 네.
네. 그리고 우리 어릴 때 꿈을 실어 날리는 종이 비행기.
맞아요. 예, 약간 희망의 메시지 같잖아요.
예. 그렇죠. 하늘로 쏘는 희망이 아니겠습니까? 희망.
네네네네네.
이 활주로 길이를 작가분이 2021년에 만들었다고 20m 21cm를 만들었다 하더라고요.
네. 네네네네네네네.
얼마나 하늘이 아름다워요. 저 하늘로 상상의 날개를 달고 날아가는 거예요.
네네네네, 맞아요. 네. 네네.
경북이 세계적인 도시가 되는 경쟁력을 갖추는 희망의 날개, 상상의 날개를 달아서 날아가는 조형물인데, 사실상 지금 보면 햇빛 때문에 좀 잘 안 보여요.
네네. 네. 음. 네. 네. 네네네.
밤에 보면 더 아름답게 잘 볼 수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예.
자, 하나, 둘, 셋. 짠!
깜깜해졌네요.
그럼요. 제가 원래 이런 초능력.
와. 예. <laughs> 한번 보세요.
<laughs> 네.
이야. 올라가면 비행기 불이 나고 활주로 색깔이 바뀌고 대구 경북 공항이 활주로가 하나가 아니고 여러 개예요.
네네, 네. 아,
여러 개를 불빛으로 표시한 거예요.
아, 그래요?
그래서 세계 방방곡곡으로 날아갈 수 있는 그런 대구 경북 공항이다.
음, 음.
그냥 하나의 상징물이 아니고 세계와 경쟁할 수 있는 그런 신공항을 잘 만들어내야 됩니다.
음. 네. 네.
지금까지는 유럽, 미국 시대였는데 이 시대는 지고 아시아, 아프리카 시대가 오면은 한국이 가장 빛나는 나라가 될 거다.
음. 음.
한국에 어디에 가고 싶었냐.
아.
전통이 있고 역사와 문화가 있고 새로운 4차 산업혁명이 있는 대구 경북에 가고 싶을 거다.
아, 예. 내가 있는. 예, 예. 나, 네.
그러면 대구 경북 공항이 빛나는 공항이 될 거다.
네. 아, 아, 네.
저는 확신합니다.
네, <laughs> 믿어주십시오, 여러분.
믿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코리아 화이팅!
코리아 화이팅!